어, 저번에 그 조국 장관 딸 거주지를 무단 침입했던 조선 기자, TV조선 기자 두 명이 기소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이것 말고도 지금 저번에 그 서울의 소리 윤석열 취재하러 갔던 지하 주차장에 했다는 분들도 똑같은 방식으로 기소 의견 송치됐고요.
음.
어쨌건 티비조선은 지금 얘네들은 도대체 뭘까요? 티비조선을 지금 언론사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 그냥 극우 유튜버지? 안 그래요?
특히나 그 이 취재원, 그러니까 취재 대상이나 그 취재 대상의 가족들을 괴롭히는 게, 그러니까 정말 이거는 범죄 수준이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취재 당사자에 대해서 그리고 집요하게 취재하는 거는 뭐 직업 정신으로 그럴 수 있다고 치지만 그 가족에 대해서는 도대체 왜 그러는 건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가족 없는가? 그러니까 특히나 그 조선일보 기자 그 사람은 그러니까 덩치만 보면 나랑 비슷하더만 길에서 이렇게 어두워졌을 때 길에서 앞에 그 여성, 여성이 걸어가고 있으면은 저는 그냥 멈춰서 멀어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상도 비슷해. 어.
아무 생각 없이 걸어가도 무서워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덩치 큰 사람이 어두컴컴한 데서 이렇게 초인종 누르고 밖에서 어슬렁거리고 있으면은 그거 자체로 위협, 위협하는 거잖아요. 그게 범죄지 뭡니까?
음. 맞아요. 그 움직이는 흉기 같은 거죠. 그렇지 않아 조선일보는 사회 흉기인데 그 흉기 중에 하나가 <laughs> 돌아다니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남자들은 잘 모를 것 같은데 저도 잘 모르죠 사실은. 근데 최대한 공감대 가지려고 노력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가끔씩 나도 밤에 겪는 것들인데 어쩌다 보니까 어떤 새벽에 어떤 여성과 같이 방향이 같아지게 됐어.
음.
그러면 여성 입장에서는 더군다나 가로등도 어두운 약간 좁은 골목길 같은 데라고 생각하면 일단 무서울 거 아니야.
음.
근데 우리 같은 남자들은 되게 억울할 때가 있어요.
음.
아무런 의도가 없는데 이상하게 방향성, 방향이 같아졌어.
예.
이럴 때는 그냥 상대가 느낄 그 두려움이랄까 이런 것 때문에 두 가지 선택을 해요. 하나는 빨리 앞질러 가버리던가, 하나는 아예 뒤에 한참 기다렸다 가던가.
음. 그러니까 저는 두 번째를 선택합니다.
어.
그냥 일 분 정도 쉬었다가 뭐 급한 일도 없는데 천천히 가지 하고 그냥 서 있다 갑니다.
아.
그게 이게 지금 조국 장관 딸의 경우하고 윤석열의 경우가 다른 것이, 조 장관은 사실 보호자도 뭐도 아무도 없이 혼자 있는 집에 이런 기자들이 초인종 누르면서 계속 무섭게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예.
그 상황 자체가 굉장히 공포스러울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윤석열 총장은 집에 엘리베이터, 그러니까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와서 이미 보좌관들 비서가 다 있는 상황에서 차를 타기 전에 취재를 한 거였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과 이것의 차이는 엄청 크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물론 둘 다 기소 의견 송치가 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치면 사실 추 장관 집 앞에서 뻗치기 했던 기자, 사실 이 기자는 정말 불쾌하게 하긴 했지만 이때 기자협회에서 사과하라고 난리쳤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기자회견, 기자협회에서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음.
기자협회 자체도 이때 다르고 저때 다른 거예요.
예.
웃깁니다.
그리고 시, 어, 네, 실제로 그리고 조민 씨가 이분들에 의해 상해를 또 입었잖아요.
자, 아.
근데 여성단체들은 도대체 이런 문제 있어가지고는 왜 얘기를 안 하는지, 예를 들어서 정의당 같은 데서도 목소리 낼만 하거든요. 이런 일에 있어서는. 그리고 그 펜앤마이크에서도 뉴스 기사 낸 걸 가지고 뭐 기사 때문에 그렇게 된 기자라고 표현이 되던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언론이 뭐 신고제로 되는 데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데나 다 언론이라고 하는데, 오히려 기자들이 이런 사람들은 아니라고 뭐 얘기를 내주던지, 기자협회에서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선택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기들이 기자들로 싸잡혀서 오히려 일베들과 같이 욕먹을 수가 있다. 자기들이 좀, 좀 꼬리 자를 필요가 있다. 본인들을 위해서 그, 그렇게도 생각합니다.
예. 지금 수양이 필요한 사람이죠. 티비조선의 정수양 기자. <laughs> 수양 좀 해 이것들아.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니들이 언론사냐? 솔직히 말씀드려서. 정파적으로 일방적으로 한쪽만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가짜뉴스 엄청 많이 나오고.
음.
그래서 정정보도해야 되는 가장 많이 해야 되는 것이 티비조선과 조선일보고 이런 것들이 언론사라고 있는 한 대한민국은 평생 골칫거리일 수밖에 없다. 난 티비조선은 진짜 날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정의 차원에서라도. 한국 언론 신뢰도 사 년째 최하위잖아요. 올해 유월 달에 나왔던 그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부설 로이터 저널리즘 연구소 디지털 뉴스 리포트 이공이공 해가지고 여기에 한국인들의 뉴스 신뢰도는 이십일 퍼센트, 국민들 중에 이십일 퍼센트만 언론사의 보도를 믿는다. 그래서 조사 대상 사십 개 중에 사십이.
근데 이게 그러니까 그게 좀 뭔가 아이러니 하더라고요. 내가 봤을 때는 사십 개 중에 사십일 위를 해야 맞거든요. 그러니까 그나마 다른 나라들은 다른 건 몰라도 자국의 이익에 대해서는, 외교적인 이익에 대해서는 한 목소리로 과대포장을 하거나 자기 이익을 먼저 챙기잖아요.
음.
네.
음.
근데 우리나라 언론은 다른 나라, 그러니까 특히 일본 이익을 너무 심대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이익에 반하는 경우가 많, 많아요.
예.
그렇게 치면 이거는 등외로 사십 개국 중에 사십일 등이라고 해야 맞는 거지, 이런 것들은 언론도 아닙니다, 진짜.
예. 음.
어디라 사십 등씩이나 하고 있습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예.
사십 등.
거지.
그러니까요. 아무튼 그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시고.
어, 잠깐만요.
왜? 왜요?
아니, 왜냐면 언론 신뢰도가 최하위라는 이야기는 거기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다고 보는데, 하나는 언론의 자유를 마음껏 풀어줬을 때 지들이 방종을 막 일으켰을 때 국민들이 이제 더 이상 너네들의 이야기를 믿을 수 없어 라는 경우가 있고요.
어. 음.
또 하나는 박근혜 이명박 때처럼 언론은 마구 탄압하고 조인트를 깔 경우에 차렷 자세로 기사를 쓰다 보니까 전부 정부 친화적인 기사만 썼을 때 언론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는 경우, 두 가지라고 보거든요.
아, 이거는 분석이 가능해요. 왜 이런 결과가 나오는지. 왜냐하면 이명박근혜 때 같은 때는 진짜 우리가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했잖아요. 박근혜가 한복 패션쇼만 해도 막 그것이 국가적으로 얻는 이익이 몇 조다 이렇게 얘기하는
음.
음.
사람들이 있었어. 그런 혜택을 권리라고 생각해서 받아들였던 사람들이 정권이 바뀌어서 그 기울어진 운동장을 조금 덜 기울어지게 만들어놨더니 언론 못 믿겠다 하고 다 유튜브로 몰려가 버렸어. 신의 한숨 같은 데로. 그러니까 일단 호의가 계속되니까 권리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언론을 안 믿죠.
음.
우리는 기본적으로 언론을 안 믿죠. 그렇다 보니까 양 진영 쪽에서 다 버려지는 상태. 그렇다 보니까 언론 신뢰도가 이렇게 낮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려면 그 신뢰도를 회복하려고 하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려요. 근데 민주정부가 되고 나니까 이 모질이들이 또 언론은 권력을 향해서 그 권력을 향해서 뭔가 비판의 기능을 해야 된다라고 조중동 한경오가 똑같이 준동을 하면 어떻게 보면 약자에 대한 일종의 갑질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복하지 않으니까. 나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봅니다.
저 마차님이 그래서 말씀하신 것 중에 첫 번째 경우라는 증명이 뭐냐면 이천이십 년 국경 없는 기자회에서 한 게, 어, 우리나라가, 어, 사십이 위거든요. 근데 이게 아시아에서 일 위입니다. 자유도가.
음.
자유도는 항상 일 위인데 신뢰도가 바닥인 거는 아까 네, 맞습니다.
그렇지. 그 가장 큰 문제인 거예요. 언론의 자유를 보장해 주니까 이것들이 미친 듯이 날뛰는데 이거 이거는 사실 정부에서 가이드라인을 주라는 게 아니라 그 조인트를 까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 언론에서 팩트체크가 되지 않고 거짓 정보를 나왔을 때 철퇴를 가야 되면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앞서서 라인을 주지 않고 니네 똑바로 하게 자유도를 주되 잘못했을 때 패대기를 치라는 거예요.
근데 방법이 없지 않아 있어요.
왜 안 하냐.
국정원을 가동시키면 된다고 내가 말씀드렸죠. <laughs> 언론사에 다 한 명씩 다 파견하고요. 어. 거, 검찰 개혁도 쉬운 게 있어.
아니 근데 이게 그러니까 시장 원리, 그러니까 시장 원리로 방법이 있긴 있는데, 그러니까 그 언론진흥재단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국정원을 가동하면 돼. 어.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정부 광고는 다 그쪽을 통해서 위탁 집행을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언론에서 광고 수주를 하면 다 언론진흥재단에서 수주를 받아요. 그러면은 언론, 언론에서, 언론진흥재단에서 광고를 줄 때, 그러니까 발행 부수를 기준으로 그 광고 가액을 평가해서 집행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그 광, 그, 그 발행 부수는 에이비씨 협회가 그 보고를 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시스템만 정확하게 공략을 하면 가짜뉴스도 잡아낼 수 있는데 아직까지 그렇게는 못 하고 있죠.
예. 알겠습니다. 자, 일단 그 이야기.